미완성된 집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번 겨울에 냉수관이 터져서 지금 공사 중인데 아직 공사는 미완성 중입니다. 이게 바닥이 이렇게 하얗게 되고 검게 됐는데 이것이 교체를 하려면 바짝 다 말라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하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냉수관 터진 데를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베란다인데 사용하지 않는 베란다였습니다. 여기가 수도관인데 수도 여기서 터져가지고 밑에서 터졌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이런 상황에 지금 메꾸지를 못하고 아직 마르진 않은 상황이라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짐을 많이 버리게 됐습니다. 여기는 거실인데 이 냉장고 있던 자리가 운동기구 있던 자전거인데 자전거도 다 다른 분한테 기부했습니다. 여기가 공기청정기 있던 자리인데도 다 기부하고 없습니다. 거실입니다. 작은 소파가 있고요. 네, 가족입니다. 우리 손주. 가족 사진입니다. 우리 손주들 신발이에요. 애기. 이건 다 임시방편으로 신문지를 바닥에 이렇게 깔아놓고 생활하기로. 이 바닥이 안 말라가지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네요. 그래서 그냥 임시 신문지를 깔고 그냥 생활하기로 했습니다. 여기가 장이 있던 자리인데도 장을 뽑아내고 지금 임시 장 일부들만 다 남겨놓고 있습니다.
도배장판 하는데 거실까지 해갖고 500 정도 예산 나오는데 뭐 돈도 돈이지만 이게 마르기 전에는 할 수 없답니다. 그래서 임시적으로 그냥 생활 이렇게 하고 한 몇 개월 지난 다음에 여름이 지나고 이게 바짝 말라야 이게 할 수 있답니다. 저 뒤에는 커튼을 제가 좀 지저분한 것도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 바닥이 이렇게 다 난리가 났습니다. 예, 화장실 들어간 데 앞에다가 지금 제습기를 돌리고 있습니다. 이 바닥이 끄먹끄먹하게 됐어요. 너무 물이 오랫동안 새가지고 탐지기가 두 번 와서 하고 한 대분 와서 했는데도 잡지를 못해가지고 마지막 5번째 온 분이 잡아냈습니다. 이 와중에 이번에 또 보일러가 또 터졌습니다. 냉수관이 먼저 터지고 보일러 또 터지고 보일러도 교체했습니다. 보일러 교체하는데도 10년 사용했을 때는 정부 지원금이 나오는데 우리는 8년밖에 안 써가지고 지원금이 없이 그냥 100만원에 보일러 교체했습니다. 다른 분들이 공사를 마무리했냐고 자꾸 여쭤봐서 그냥 <laughs> 임시적으로 생활하는 거를 지금 찍어 올립니다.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 <clears throat> 저희들은 건식을 쓰기 때문에 여기는 바닥에다가 카페트를 깔아놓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오고 이러기 때문에 바닥에 그냥 신발을 신고 다니고 뭐해서 그냥 건식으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 주방 바닥이 제일 많이 젖은 것 같아요. 주방 바닥과 끄먹끄먹하게 됐죠. 또 현관 가는데 물이 사방으로 다 그냥 집 전체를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뭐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네요. 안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안방에도 장을 일부는 버리고 일부 폐기 처분했습니다. 폐기 처분하고 지금 뒤에고 지금 전부 다 벽지를 뜯어놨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뒤에가. 예. 침대도 빼놨고 지금 침대 머리 없이 이렇게 지금 임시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도 제습기가 한 대 지금 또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 화장실인데 지금 짐이 가득 찼습니다. 가득 차서 그냥 들어갈 틈은 하나도 없고요. 지하실에다가 임시 또 짐을 싸놨습니다. 짐을 싸놨고 여기는 임시적으로 제가 컴퓨터하고 할 수 있는 공간만 이렇게 뒀습니다. 이 벽에다 다 신문지 깔아놨고 계속 제습을 해서 말리는 중입니다. 뭐 이렇게 생활하는데 뭐 큰 불편은 없는데 그냥 이 정도로 정리를 해놨고 그냥 생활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는 없고요. 또 시간이 해결해 주겠죠. 뭐 날이 좋아져 갖고 이제 바짝 그 집이 달아오르면은 지금 계속 보일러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바짝 달아올라온 다음에 그때가 해야 이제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모두 원해 주시고 힘주셔서 감사합니다.